이천이십삼 년 삼성전자는 주가를 육만 원대까지 횡보세를 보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. 그렇다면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엔비디아 이 분기 실적 발표. 이 분기 실적이 백삼십오 점 일억 달러, 매체들의 추정인 백십억 달러를 상회하는 실적을 기록했고요. 에이아이 칩 생산 또한 최대 네 배로 생산을 늘릴 예정이고요. 삼성전자 반도체의 큰손인 엔비디아의 주가 또한 팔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에이에스엠엘의 지분 전격적으로 매각. 칠 년 만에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 업체인 에이에스엠엘의 지분 일부를 전격적으로 매각하고 확보한 현금 삼조 원을 반도체 생산 라인에 투자를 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최첨단 공장 하나를 짓는 데 필요한 투자 자금이 삼십조 원이나 필요해요. 올해 상반기에 이십삼조 이상의 역대 최대 규모를 반도체 사업에 투자했었지만요, 경쟁력에 한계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즉, 적어도 일 년에 오십조 원 가까운 돈을 투자하지 않는다면요, 반도체 산업의 주도권을 유지할 수 없는 상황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약 백조 원에 가까운 현금성 자산이 마련되어 있지만 주로 해외 법인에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요, 제약이 많다고 합니다. 당장에 쓸 수 있는 자산은요, 아주 적다 보니 현금성 자산을 새롭게 확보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주식보다 높은 수익, 손이 덜 가는 쉬운 수익을 원하신다면요, 업리치 코인 자동 매매를 추천드립니다. 팔월 이십삼일 이십 대 직장인의 실제 캡처본입니다. 먼저 상승 알고리즘의 수익률 이천칠십칠 점 공오 퍼센트, 하락 알고리즘 오백구십칠 점 사사 퍼센트. 하락 알고리즘의 수익 코인인 메디블록 매수가 십오 원, 매도가 십육 점 팔 원을 팔월 칠일 오전 열한 시 십삼 분에 진행을 했습니다. 물론 큰 상승세가 왔을 때 무조건 바로 매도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. 인공지능의 학습을 통해서요, 상승을 예상, 더 안정적인 수익 구간을 분석하고 중간중간 분할 매수를 통해서 훨씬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게 시드를 늘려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최종적인 수익률 무려 십일 점 칠구 퍼센트나 기록을 했어요. 주식의 낮은 수익에 만족하지 못했다면요, 편리와 수익이 공존하는 업리치 코인 자동매매 일오삼삼 공일삼육.